서른한 가지 아직 다 안 갈았습니다. 요, 오랜만이네요. 뭐 오랜만이니까 워밍업 하는 느낌으로 바나나 우유를 한번 만들어보죠. 여러분들도 노란 바나나 우유 많이들 드셔보셨을 거예요. 그런데 사실 우리가 먹는 바나나는 노란 부위가 아니라 흰색이거든요. 그거는 아무리 갈아봐야 흰색밖에 안 나와요. 그러니까 바나나 우유는 이걸로 만든 거예요, 이걸로. 이거는 버려. 아니 왜 바나나를 갈았는데 보라색이 나와? 뭐 그래도 어쨌든 바나나니까. 어. 써! 맛있어! <laughs> 노란색 바나나가 이렇게 변한 거는 갈변 현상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멍이 든 거죠, 한마디로. 아마도 믹서에 갈리면서 아주 골고루 멍들어버린 게 아닐까요? 그러니까 여러분은 멍 모르고 바나나 껍데기 갈아먹지 말고 이걸 먹어요, 이거. 아, 근데 이거 너무 비싸졌어. 아, 버리긴 개뿔. 존나 맛있는 건데 이거.